자동차 소유주뿐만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토론토 도심을 다니다 한 번쯤 도대체 여기로 가는 게 맞는 걸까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동서남북으로 교차되어 빽빽하게 골목골목 여러 길이 엇갈려 있는 토론토는 사실 길을 찾기 쉬운 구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과연 이 정도일까 싶을 만큼 열악한 평점을 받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행 관련 지역 정보를 조사하고 평가하여 통계를 내는 꽤 영향력 있는 한 전문기관인 넥스트 베케이가 토론토시를 전 세계에서 가장 길찾기 어려운 도시로 선정했기 때문입니다. 점수에 반영되는 요소로는 구글맵을 기준으로 정확한 위치를 얼마나 신속하게 스트레스 없이 찾아갈 수 있는지, 그 지역 평균적인 모바일 인터넷 속도나 와이파이 확산율, 도시의 평균 택시 요금, 대중교통 접근성 등이 포함됩니다. 토론토시의 답답한 인터넷 속도, 그리고 특히 라인도 적고 지연이나 연착 등이 거의 매일같이 반복되는 티티씨의 품질 낮은 서비스도 이 결과에 한몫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토론토의 뒤를 이어 영국의 런던, 멕시코의 멕시코시티, 미국의 뉴욕시 등이 길찾기 어려운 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서울의 경우 비교적 쾌적한 길찾기가 가능한 도시로 집계되었습니다.